걸그룹 주얼리 출신 가수 서인영이 이혼 소송을 여전히 진행 중인 가운데 컴백을 의욕적으로 준비 중이다. 27일 서인영의 근황이 때 아닌 화제를 모았다. 소속사 SY엔터테인먼트 후배 가수 한이서의 새 프로필 이미지가 이날 오전 공개된 가운데 서인영이 이를 직접 스타일링 및 콘셉트를 기획했다고 알려진 것이다. 이와 관련 SW엔터테인먼트는 한이서의 프로필 사진 속 목걸이까지 직접 선물했다고 밝혔다. 한이서 역시 앞서 SNS를 통해 언니가 선물해주신 커플 목걸이라며 애정을 드러낸 터다. 동시에 서인영의 이혼설 또한 이목을 끌었다. 서인영은 지난해 9월부터 이혼설에 휩싸였으나 1년이 넘도록 이에 관해 별도의 공식 입장은 내놓지 않았다. 심지어 활발하던 SNS에서도 서인영은 자취를 감췄다. 기존 SNS 계정은 아직 살아있으나 올해 3월 검은 사진에 X라는 짧은 단어만 남긴 뒤 어떤 게시물도 없었다. 이에 연예계 관계자들에 따르면 서인영은 사실상 파경 후 이혼 소송을 준비 중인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가운데 소속사 후배 가수의 새 프로필로 서인영이 근황을 전한 상황. 서인영 측에 따르면 그는 현재 이혼 소송을 진행 중이다. 단 아직 결과가 나오지 않아 뚜렷하게 밝힐 입장은 없는 상태입니다. 소속사 후배의 프로필 외에도 서인영은 오는 2025년 상반기 컴백을 목표로 음악 작업도 준비 중이다. 앞서 올해 하반기 컴백을 목표로 했으나 미뤄지게 된 만큼 더욱 내실을 기할 전망이다. 소속사는 이를 위해 히트곡 작곡가 윤일상과 작사가 최은하까지 협업할 것이라고 해 기대감을 더하고 있다. 남편, 샤워를 끝내면 속옷을 챙겨주고 퇴근 전까지 집에 들어가 저녁도 준비해야 한다고 말하던 그녀는 결혼 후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결혼 생활을 자랑하듯 다녔습니다. 그녀가 결혼식을 올린 것은 작년 2023년 2월이었습니다. 이 결혼은 고급 호텔에서 비연예인 사업가로 알려진 남편과 교제 5개월 만에 이루어진 초고속 결혼으로 주목받았습니다. 방송에서 결혼 소감을 물을 때마다 그녀는 정말 행복하고 정신적으로 안정되었다고 솔직하게 밝혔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빠른 결혼이 마치 홀린 것 같다고 하며 남편과 첫 만남이 이루어지기 얼마 전 어머니가 돌아가셔서 한동안 정말 우울하게 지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거의 집에만 머무르던 중 기분 전환을 해야겠다는 생각에 편한 차림으로 미용실에 갔다가 지인에게 밥이나 먹고 가라는 연락을 받고 식사 자리에서 남편을 처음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날 그녀의 옷차림도 별로였고 남편에게도 별 관심이 없었기에 아무 생각 없이 행동했는데 그 모습이 남편에게는 귀엽게 느껴졌는지 전화번호를 물었고 알려주자 그 뒤로 남편은 밤마다 그녀를 불러냈다고 합니다. 그때만 해도 남편을 좋아하지 않았던 그녀는 그냥 편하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주었고 남편의 부름에 응하며 달콤한 밤 데이트를 이어갔습니다. 그러다 엄마를 잃은 슬픔에 빠졌던 그녀는 점점 웃게 되었고 남편과 함께 살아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이 들어 먼저 교제하자고 고백했다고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단 며칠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서인영을 데려가는 남자가 과연 누구일지 궁금했지만 그녀는 남편이 비연예인 사업가라는 사실만 알려주고 철저히 비공개했습니다. 그녀의 말에 따르면 남편은 서인영과는 정반대의 성격을 지녔으며 아침부터 주스를 챙기고 샤워가 끝나면 속옷까지 준비해주는 사람입니다. 서인영은 남편의 성격이 자신처럼 감정 기복이 많지 않아 좋지만 표현력이 별로 없어서 사랑한다는 말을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남편에게 프로포즈는 로망이 있다고 주입시켰습니다. 데이트를 즐기던 어느 날 길을 걷다 보니 끝에 마림이라는 문구가 보였고 더불어 합주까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남편이 이런 걸 할 스타일이 아니라는 걸 알고 있었기에 그녀는 남편이 얼마나 노력했을지 느껴지면서 감동적이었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보통 이런 상황에서는 반지 케이스를 열고 나랑 결혼해 줄래? 라는 멘트가 있어야 할 텐데 그는 끝까지 그런 말을 하지 않고 그냥 반지를 건네며 응 이라고만 했습니다. 이야기를 들은 주변에서는 혹시 보석상 아니냐, 한국말 못하는 거 아니냐며 핀잔을 주기도 했지만 서인영은 남편이 그런 말을 안 하던 사람이라 쑥스러워한다고 설명했습니다. 사귀기 시작하고 결혼까지 5개월이었던 그녀는 초고속 결혼도 놀라운데 그 이전에 이미 동거 생활을 이어가고 있었으며 혼인신고까지 마친 상태였습니다. 만난 지 얼마나 만에 살림을 합치고 혼인신고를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서인영은 자신의 마음이 언제 변할지 몰라서 혼인신고를 했다고 했습니다. 다른 건 다 했으니 결혼식만 올리면 됐던 두 사람은 작년 2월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짧은 신혼생활은 더욱 달콤하게 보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결혼식을 올린 지 불과 7개월 만에 2023년 9월 서인영의 이혼설이 불거졌습니다. 5개월 사귄 뒤 결혼했으니 만난 지 약 1년 정도 되었던 두 사람은 서로의 단점을 발견하면서 이혼을 결정한 것일까 싶었지만 서인영의 이혼설에는 다소 어이없는 점이 있었다. 서인영이 자신의 이혼설을 기사로 접했다는 것이었고, 참고로 이혼설이 불거지기 7주 전까지만 해도 그녀는 남편과 커플룩을 입고 팔짱을 끼고 길거리를 걷는 사진을 SNS에 올렸던 터라 더욱 어처구니가 없었다. 이혼설을 보도한 언론사는 서인영의 남편이 서인영을 상대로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고 전했다. 구체적인 이유나 배경은 알 수 없다고 밝혔는데 별거도 아닌데 자신의 이혼 소송을 기사로 접한다니 정말 몰래카메라인인가 싶을 정도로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졌다. 이에 서인영은 당시 인터뷰에서 내 이혼 소송 내용을 기사로 접하다니 당혹스럽다고 말했다. 사실 남편으로부터 최근 우리는 성격 차이가 있어 서로 맞지 않는다는 말을 들어왔고 일방적으로 헤어지자는 이야기를 들은 것은 사실이라고 밝혔지만 구체적으로 이혼 이야기를 비롯해 소송 얘기까지 나눈 적은 없다며 이 갑작스러운 상황을 본인도 좀 파악해봐야 할 것 같다고 말했다. 많은 네티즌은 서인영의 본 모습이 드러났다고 하며 샤워 후 옷을 챙겨주거나 아침에 커피와 주스를 배달해주는 행동이 얼마나 오래 갈 수 있겠냐고 하면서 두 사람의 문제는 서인영의 성격에서 비롯되었고 책임 역시 서인영에게 있을 것이라는 추측이 난무했지만 당시 두 사람 사이에는 이혼의 계기가 될 만한 명확한 사건은 없었다고 했다. 더불어 서인영은 남편과 이혼할 생각이 없다고 전했다. 이어 남편과 더 깊은 이야기를 나눌 것이라며 이혼설을 일축해냈다. 이후 정말 두 사람이 보다 속 깊은 이야기를 나누며 서로의 차이점을 알아가고 화해를 했는지는 모르지만 이혼 소송은 더 이상 진행되지 않았고 해프닝으로 마무리되었다. 첫 번째 이혼설이 불거지고 5개월이 지났으며 결혼식 이후 1년이 지난 시점에 이번엔 서인영이 이혼 소송을 제기했다. 만난 지 며칠 만에 사귀고 사귄 지 5개월 만에 결혼하고 결혼한 지 7개월 만에는 남편이 갑자기 이혼 소송 이벤트를 준비했었다. 그리고 그로부터 5개월이 지난 지금 서인영은 남편에게 책임이 있다면서 이혼 소송 중임을 밝혔다. 자신의 이혼 소송을 기사로 접하면서도 남편과 이혼할 생각이 없다고 밝혔던 그녀였기에 이번에는 설로 끝날 것 같지 않은데 이번 이혼에서 중요한 점은 책임이 남편에게 있다고 공표한 것이다.
서인영의 결혼이 그러했던 것처럼 첫 번째 이혼설 당시의 책임은 온전히 서인영에게 있는 듯 흘러갔다. 명품을 좋아하던 그녀로 인해 사치가 심하다는 편견이 있었고 작가에게 욕설을 하며 성격이 화끈한 모습이 공개돼 대중에게 그녀의 이미지는 센 언니와 위험한 사이를 아슬아슬하게 넘나드는 것으로 비춰졌다. 이번 이혼설에도 과거처럼 과소비를 지적하는 의견이 많았는데 5개월 전 이혼설 당시에는 소속사와 계약이 만료된 상태라 대응하지 못했던 그녀였지만 새로운 소속사와 계약하고 새 앨범 준비까지 완료해 컴백을 준비 중이었던 현재의 그녀는 확실히 달랐다. 그녀는 자신의 독특한 성격과 함께 소비 요정이나 사치의 과소비라는 이미지가 이혼 사유가 되지 않도록 사전에 대비하기 위해 소송을 먼저 제기했으며 책임은 남편에게 있다고 분명히 밝혔다. 부부 사이의 일은 외부에서 판단하기 어려운 법이지만 서인영의 성격도 강한 편이고 남편 역시 만만치 않은 사람인 것으로 보입니다. 알고 보면 끼리끼리 천생연분 baby one more time이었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많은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